단색면, 복합적인 분위기, vernacular 건축, 단색면, 복합적인 분위기와 감정.
우연히.
안녕하세요. 저는 추상민이고요. 오래된 건물들을 그리고 그곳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나 감정들을 표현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떨리기도 하는데 많은 분들께 제 작업을 보여드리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설레기도 합니다. 어렸을 때부터 아파트나 빌라 같은 건물들이 밀집해 있는 도시에서 자랐는데요. 획일적인 공간들이 사소한 변화를 띠는 것에 흥미를 갖게 되었고, 또 이러한 오래된 건물 풍경이 개인이나 지역, 더 나아가서 나라의 정체성을 내포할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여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버네큘러 공삼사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신작이기도 하고요. 최근 일 년 사이에 거주지와 작업실을 옮기게 되었는데, 이사를 할 당시에 제가 사 년간 거주했던 집이 저에게 보여준 마지막 풍경을 그린 작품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큰 일탈을 즐기지 않았는데요. <laughs> 집 근처의 공간들을 찾는 게 또 취미였어요. 오래된 건물들은 제 어릴 적 향수랑 양가적인 감정을 보여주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